안녕하십니까, 선소리 박사입니다. 예, 동쪽에는 이렇게 해가 중천에 떠올랐는데, 예, 주천강변에는 지금 물안개가 산 허리를 정확하게, 예, 감싸고 유유히 흘러가고 있습니다. 아, 이 얼마나 아름다운 자연입니까? 어, 정말 대자연의 파노라마를, 예, 보는 듯 합니다. 예, 저 아래 동네는 지대가 낮은 데는 지금 안개에 휩싸여 있지만은, 예, 제 지붕, 예, 고도가 높아 가지고, 어, 말짱합니다. 아, 여러분들한테 이 아름다운, 예, 자연을 선물하고자 마이크를 들었습니다. 예, 마이크를 들었으니까 나는 윤 대통령한테 한마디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자신의 비서실장을 정진석 의원을, 전 의원이 되겠죠. 이번에 낙선했으니까, 예, 임명을 했더라고요. 야, 근데 왜 권력자들은 돌려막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예, 그렇게 불안할까요? 뭐 자기 수중에 딱 놓고 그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을 탁 갖다 쓰면은 뭐 그 비서실장의 그 자리를 주었는데, 예, 대통령을 배반하겠어요? 그런데 이 꼭 그 아는 사람, 검증한 사람, 자신한테 충성하는 사람, 이런 사람으로 이렇게 채워지니까 또 뭐 와글와글 뭐, 어, 그 김웅 전 의원은, 어, 이번에 그 국회 이십이 대 국회의원은, 예, 출마를 하지 않았죠. 그 검사 출신인데. 아, 뭐, 그, 굉장히 그, 저, 반대를 심하게 하더라고요. 정진석 의원은 뭐 아버지 정성모, 어, 그 양반도 아마 그 율사 출신일 텐데, 예, 대대로 해먹다가 이번에 이제 떨어졌지만은, 아, 키는 뭐 기골이 장대하죠. 아, 그런데 그렇게 그 덕을 못 쌓았는지 그렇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오니까, 아, 윤석열 대통령은 참 죽을 맛일 것 같아요. 뭐, 뭐 좀 한다 하면은 그냥 반대를 막, 예, 해야 됐었고, 예, 그래서 그 참 인사가 만사인데, 예, 자기하고 좀 껄끄러운 사람들을 좀, 어, 심어놔야 서로 보완이 되지 않겠어요? 균형을 잡아 나가지 않겠어요? 그런데 꼭 일방적으로 그냥, 어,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사람만 채우니까 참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여러분들, 에, 뭐 정치는 정치인한테 맡겼으니까, 예, 이렇게 조용히 삽시다. 뭐 그 나라가 거덜날 것도 아니고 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워낙 똑똑해서 어, 그 뭐 대통령이 뭐 마음대로 할 수도 없어요. 예, 그러니까 정말 그런데 민생 민생한데 민생이 걱정입니다. 지금 환율이 천오백 원을 돌파한다 뭐한다 막 그랬었는데, 그 경제학자들은 예측을 하기는 하지만은 좀 그 극단적인 예측은 좀 삼가했으면 좋겠어요. 뭐 그 주가가 폭락한다는 둥, 뭐, 어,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온다는 둥. 예, 저도 사회과학자지만은, 아, 그거 지내놓고 보면은 다 헛소리더라고요. 예, 그 우리나라 주가가 지금 뭐 일본, 미국에 비해서, 예, 그 갈, 뒤처져 있죠. 예, 그래서 이런 때, 예, 주식을 줌줌 하십시오. 그러면 나중에, 예, 대박 납니다. 우리나라 경제 안 망해요. 예, 근데 꼭, 그 나도 그러지만은 주가가 오를 때, 예, 꼭지에서 잡는다고요. 이렇게 바닥으로 길 때 잡으면은, 예, 한몫을 잡는데, 예, 그렇다고 망한 주식 절대로 손대면 안 되고 여유 자금을 가지고 재미로, 어, 그렇게 하면은 또 뭐 오늘 어떻게 될까 기대감도 있어요. 어, 나처럼 자연을 보면서, 어, 즐기는 그런 기대감도 있지만은, 예, 뭐 그런 거 하나 해, 묻어놓고, 어, 오며 가며 이렇게 체크해 보면은 또 하루가 잘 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너무 욕심 내지 마시고, 예, 그 정치인한테도 과도한 기대하지 마시고, 어, 그 사람들 오 년, 지금 벌써 윤석열도 이 년 지났지 않습니까? 그러면 삼 년이면은 물러갑니다. 예. 그래서, 어, 역사는 그렇게 흘러가니까. 아, 그러지만은 우리 이준석 그 참 기대주, 미래 유망주는 좀 키워줘야죠. 아, 얼마나 똑똑해요. 어, 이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가 있는 겁니다. 내 말 틀렸습니까? 예, 우리 미래, 미래 세대는 아주 똑똑합니다. 예, 여러분은 건강만 다지십시오. 그러면은 됩니다.
아, everything good health. 모든 것은 어, 좋은 건강 예, 예, 달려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, 지금 안개를 좀 여러분들 예, 관찰하십시오. 얼마나 멋집니까? 저는 알프스 융프라우도 가보고 예, 몽블랑도 올라가 봤지만은 예, 한국의 자연이 제일 아름답습니다. 뭐 북한의 금강산, 묘향산 두 번이나 다녀왔는데 예, 한국의 이 자연, 아, 이곳 선계푸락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오늘 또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